안녕하세요. 결혼의 맛티비의 미세스 여우입니다. 연애할 때마다 쉽게 만나고 헤어지기를 반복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삼 년, 오 년, 십 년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안정적으로 연애하는 커플들이 있죠. 바람기가 아닌 이상 사랑하는 연인과 오래도록 그 관계를 유지하는 게 모든 연인들의 바람일 텐데요. 어떻게 해야 우리 사랑하는 연인과 오래도록 사귈 수 있는 건지 궁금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오래가는 연애의 조건이란 것이 있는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런 특정 조건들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오래가는 연애의 조건 탑 식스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영상 들어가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육 위, 관계 만족도. 두 사람이 현재 관계에 얼마나 만족하는가를 나타내주는 척도인데요. 관계에 만족하지 못하고 상대한테 불만이 많거나 다른 사람을 기웃거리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헤어지는 것도 시간 문제겠죠. 현재의 관계에 만족하고 있다면 오래가는 연애를 할 가능성이 오십삼 퍼센트. 그런데 오십삼 퍼센트라고 하면 어찌 보면 오십 대 오십이잖아요. 그런 만큼 이 관계 만족도라는 것은 쉽게 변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사실 관계에 만족한다는 것이 시시각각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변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어제 내가 이 관계에 만족했다고 해서 반드시 오늘 만족한다는 법은 없으니까 변화무쌍한 척도이기는 해도 여전히 연애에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 척도라고 합니다. 오 위, 신뢰. 연인 사이든 부부 사이든 신뢰가 중요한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죠. 바로 이 신뢰가 있어야 이 연인 관계가 오래 갈 수 있다는 건데요. 연인에 대한 신뢰는 이 관계에서 발생하는 스트레스를 줄여줄 뿐 아니라 신체적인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연인과의 사이에서 또 부부지간 사이에서 신뢰를 쌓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고 계세요? 일단 상대한테 거짓이 없는 솔직함이 있어야 되겠죠. 또 의사소통도 적극적으로 해야 되겠고요. 그래야 오해가 없으니까. 저 같은 경우도 우리 집 공대 삼촌이요. 결혼 생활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신뢰라고 생각한다고 해요. 사실 신뢰라는 의미는 많은 것을 내포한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 사람한테 솔직한 것도 물론 그렇지만 그 사람을 그냥 믿어주는 거, 그 사람의 마음을 믿어주는 거, 그 사람을 좋을 때뿐 아니라 안 좋을 때, 싸울 때도 그 사람의 진심과 의도를 믿어주는 거, 그게 신뢰가 아닐까 생각해 봤어요. 나쁘게 해석하려는 것이 아니라 좋게 해석하려고 하는 거, 그 사람의 속을 믿어준다는 거, 그게 신뢰가 아닐까요? 그런데요, 결혼의 신뢰가 제일 중요한 덕목이라고 생각했다는 그 사람이요, 저랑 연애할 때 나이를 네 살이나 줄였더라니까요. 저는 결혼하고 나서 알았어요. 그 사람이 실제 나이가 네 살, 그 사람이 말한 것보다 네 살이 더 많다는 거예요. 럴수 럴수 이럴 수가. 세상에 믿을 놈 하나도 없다는. 사 위는 일체감인데요. 일체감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두 사람이 얼마나 하나로 느끼는지를 나타내주는 척도예요. 원래 연인이라는 게 오래 사귈수록 취향이라든지 작은 습관 하나하나까지도 같아지기 마련이잖아요. 제 경우에도요, 저는 초딩 입맛이거든요. 단짠, 달고 짠 거를 좋아해요. 그런데 우리 공대 삼촌은 달고 짜고 절대 안 좋아하거든요. 되직한 거 이런 것도 안 좋아하고요. 맑고 그 재료의 천연의 맛을 즐기고요. 조미료 절대 안 쓰고요. 그런 자연의 맛을 좋아하는 거예요. 그런데 계속 같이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저도 어느새 남편 입맛을 닮아가더라고요. 대신에 남편도 요리할 때 설탕이나 아니면 올리고당 같은 거를 저를 위해서 조금씩 더 넣어주고 있어요. 저를 고려해 주는 거죠. 공대삼촌, thank you. 하나만 더 얘기하자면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 외에 입안 헹구는 거 있잖아요. 리스테땡이라는 거. 그걸로 입안을 헹구는 것부터 하루를 시작하거든요. 그런데 어느새 보니까 남편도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연인들은, 부부들은 이렇게 닮아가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한번 새삼 했었습니다. 이렇듯 연인들이, 부부들이 함께하는 기간이 길어질수록 취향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비슷해지는 게 많아지는데요. 이렇게 상대를 내 일부로 받아들이는 것, 이런 것을 일체감이라고 한다고 해요. 바로 심리학 용어인데요. 이런 일체감이 높은 커플들은 서로를 잘 더 도와주고 상대를 위해서 더 적극적으로 희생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런 커플들이 오래 간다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겠죠? 삼 위는 사랑. 이건 굳이 많은 설명이 필요 없겠죠. 현재 내 연인을 얼마나 사랑하는지가 오래가는 연애의 척도가 된다는 건데요. 그러나 한쪽만 많이 사랑하고 다른 한쪽은 그렇지 않다면 그 연애도 오래 갈 수는 없겠죠. 그래서 연애가 어려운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둘의 사랑의 크기가 엇비슷해야 그 연애가 오래 갈 수 있다는 거. 지금 연애로 마음고생 하시는 중년 연인들, 커플들 응원합니다. 화이팅! 이 위, 책임감. 이 책임감이 높은 커플들은 연인에 대해서 많은 책임을 느끼고 둘의 관계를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한다는 건데요. 연애가 오래 가려면 또 부부관계가 오래도록 잘 지속이 되려면 어찌 보면 사랑보다 더 중요한 건 그 관계에 대한 두 사람의 책임감, 의지와 노력일 수가 있다는 거죠. 이 관계를 지켜내기 위해서 우리가 꽃을 피우기 위해서 잡초도 뽑아주고 햇빛도 쏘여주고 물도 주듯이 내 연애에도 책임감과 의지를 가지고 노력을 많이 한다는 거죠. 사실 저도 그래요. 저도 한번 갔다 왔잖아요. 이게 두 번째 결혼인데 이번만큼은 잘 살고 싶거든요. 운 좋게 좋은 사람도 만났고. 사실 우리 공대 삼촌도 완벽하진 않죠. 단점 많아요. 그치만 세상에 자기와 꼭 맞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냥 우리 남편의 좋은 점, 또 저한테 잘해주는 거, 저 이뻐해주는 거, 이런 좋은 것만 보고 살고 있어요. 항상 감사하면서 살게 되면요, 상대방이 나한테 해주는 아주 사소한 그런 행동까지도 정말 감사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정말 감사라는 게 이상한 게 감사할수록 더, 더 많이 감사할 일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전 제 결혼에 대해서 의지를 다지고 노력을 기울입니다. <laughs> 여러분 응원해 주세요. 대망의 일 위는요. 이건 좀 생소하게 들리실 수도 있을 텐데요. 콩깍지. 사랑의 콩깍지가 연애를 오래가게 하는 일 등 조건이라니 놀라셨죠? 사람들은 대개 연애 초기에나 콩깍지가 씌워졌다가 연애 기간이 길어질수록 안정기에 접어들면서 콩깍지가 벗겨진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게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요, 콩깍지라는 거는 두 사람이 함께한 지 수십 년이 지나도 유지될 수 있는 거래요. 물론 연애 초기처럼 강력하진 않겠죠. 그렇지만 여전히 연인을 실제보다 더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콩깍지라는 것의 강도라는 것이 오래가는 연애를 예측하는 가장 강력한 요인이라고 합니다. 사실 이 콩깍지에 대해서는 저도 할 말이 많아요. 우리 남편은 콩깍지가 많이 벗겨진 것 같아요. 우리 남편이 연애할 때는 되게 사랑꾼이었거든요.
되게 sweet하고 달달하고, 그래서 제가 정말 그런 점이 좋았는데요. 결혼은 현실이라고 막상 그렇진 않더라고요. 이제는 조금 다소 동지 같은, 또 친구 같은 그런 스테이지로 넘어온 것 같아요. 근데요, 저는 아직 콩깍지가 안 벗겨졌나 봐요. 남편이 저한테 잘해주기도 하지만 그보다 먼저 저는 남편이 그렇게 무작정 좋더라고요. 아직도 설레고 끌리고 그러다 보니까 남편하고 싸워도 서운한 마음과 삐진 그런 마음은 있지만 빨리 화를 풀고 그냥 화해하는 편이에요. 이게 나이 들어서 만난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미워하고 싸우고 그럴 시간과 에너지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럴 시간에 사랑하고 아껴주고 더 많이 함께 있고 싶어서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그 배경에는 아무래도 제 콩깍지가 강력하게 작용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의 숙제 드릴게요. 우리 연인한테, 배우자한테 손마사지 한번 해줘 보세요. 너무 뜬금없다 싶으면 그냥 손금 봐준다고 그렇게 한번 손 내밀어 보라고 한번 해보세요. 그냥 다짜고짜 손마사지 해줄까? 이런 것도 좋고요. 근데 해주는 걸로만 끝내셔야 돼요. 한 삼십 초 정도 해주고 나서 나도 하면서 손을 이렇게 딱 내밀면 대략 난감. 상대가 고마워했다면 그걸로 만족하기. 뭔가 보상을 바라지 마시고요. 오늘 결혼의 맛 티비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응원이 됩니다. 아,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완전 공짜! 돈이 들지 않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